안녕하세요. 한마음주택의 김유겸 팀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서구 마전동이라는 동네에 나왔습니다. 이 현장 지금 한 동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근데 스물여덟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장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주차장도 일렬 주차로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테리어가 깔끔하면서 방 크기도 크고요. 거실이나 주방도 상당히 큽니다. 주변 설명드리면 우선 도보로 한 십 분 거리에 검단 사거리역이 있습니다. 인천 지하철 이 호선이죠. 검단 사거리역. 그쪽으로 가시면 웬만한 인프라들 다 갖춰져 있어요. 상업시설들도 배치가 많이 돼 있으니까 가격대가 워낙 저렴하다 보니까 괜찮습니다. 집 크기 대비해서 봤을 때 나쁘지 않고요. 초등학교라든지 중학교도 도보 한 칠 분에서 오 분 사이에 배치가 돼 있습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전실부터 해서 이렇게 설명드릴게요. 출발합니다. 전실입니다. 전실 보시면 이렇게 신발장 세 칸의 신발장이 있고요. 어, 키홀더라든지 마스크 이쪽에다 놓으시면 되고, 여기는 자동문이에요. 자동문이어서 지금 열려져 있습니다. 제가 왔다 갔다 하니까 틱틱틱 소리 나는데 들어오면 닫힙니다. 그리고 중문 요거 열고 들어가시면 돼요. 나올 때 이렇게 집에 올 때는 자동으로 문 열리고, 이제 이렇게 보고 이렇게 딱 누르면 열립니다. 메인 욕실부터 설명드릴게요. 욕실이 굉장히 넓네요. 근데 참 웃긴 게 한 이만한 차이로 인해 가지고 이 사이즈 자체가 엄청 커 보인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 그레이톤으로 되어 있고요. 무광 금색으로 된, 어, 이렇게 샤워기, 젠다이 선반이라든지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아주 넓은 크기의 메인 욕실이었고요. 이제 첫 번째 방부터 굉장히 넓어요. 첫 번째 방부터 거의 삼 미터입니다. 삼 미터. 요 정도 방 사이즈가 지금 이게 제일 작은 방인지 모르겠는데 어찌됐건 방 사이즈 다 커요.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방 옆에, 첫 번째 방 옆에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 보일러는 대성 보일러 일 등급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에다가 세탁기와 건조기 올려놓으시면 되고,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에 선반 놓고 이렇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나가서 주방 설명드릴게요.
주방으로 왔습니다. 주방 보시면 이쪽에 냉장고 자리 딱 나옵니다. 냉장고 놓으시면 되고요. 상부장 같은 경우는 이제 우드톤으로 되어 있고 오븐 자리와 밥통 자리 잘 되어 있습니다. 하부장 같은 경우는 화이트 톤으로 쫙 되어 있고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 벽체가, 벽체가 이쁘게 잘 되어 있네요. 그레이 톤으로 잘 되어 있어서. 그리고 수전도 어, 이쁩니다. 불 쓰는 곳 있고 물 쓰는 곳 사이에 조리대가 넉넉하게 잘 되어 있고요. 식탁 자리도 이렇게 이렇게 일자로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내려와 있는데, 일자로 되면은 바 의자를 놓고 식사를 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낮아졌기 때문에 일반 의자 놓고 식사를 하시면 되고요. 일 구짜리 하이라이트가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식탁에 이렇게 이쪽 공간까지 사용하면 한 오, 육인용 식탁으로 충분히 식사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등도 이쁘게 잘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렇게 돌아서 거실 보여드릴게요. 거실로 왔습니다. 거실 사이즈 크죠, 여러분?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지금 사이즈가 넉넉하게 잘 나와져 있습니다. 이쪽 아트월 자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약간 뭐라 그럴까? 이제 나무로 해서 이렇게 포인트를 주셨고요. 이쪽에 소파 놓으시면 됩니다. 이쪽에다 티비 놓으시고, 위에 보시면 실링팬, 그리고 삼성 에어컨 있고, 샤시는, 샤시는 예림 샤시를 썼고요. 지금 여기 촬영하는 데는 일 층이에요. 일 층인데 이 층, 삼 층으로 올라가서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이렇게 있으니까 올라가면 앞에가 뻥 뚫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막힌 거 하나도 없고, 여기는 좋은 게 뭐냐면 이만큼의 공간들을 이 살려주셨어요. 여기에다가 티피 용품이라든지 화분 같은 거 여기에다 키워도 굉장히 이쁠 것 같습니다. 이제 거실까지 보셨고요. 이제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어, 이게 중간방이네요. 사이즈 엄청 넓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가 굉장히 넓은 크기의 중간방. 두 번째 방. 이쪽에도 다용도실이 또 있어요. 이쪽에 있는데 여기에다 세탁기를 놓으셔도 되고, 아까 그쪽에다가 세탁기 놓으셔도 되고요. 선반을 그냥 놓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쪽에다 선반 놓고 요 문 지금, 지금 저희 찍고 있는 문을 싹 닫고, 이렇게 싹 닫고 요 공간에다가 선반을 놓고 요쪽 문을 이용하시면 많은 짐들이 들어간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이제 안방으로 가볼게요. 안방 우선 쑥 들어갈게요. 쑥 들어올게요. 지금 이 공간도 넓은데 이쪽 공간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이쪽도 이렇게 창이 이쁘게 잘 돼 있죠. 이쪽에는 드레스룸, 드레스룸 넉넉하죠? 넉넉한 크기의 드레스룸. 이제, 이제 안방 이쪽을 설명드릴게요.
안방도 사이즈가 그냥 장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 공간을 only 침실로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사이즈는 넓으니까 사이즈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위에 에어컨 잘 달려져 있고, 그리고 안방 욕실도 제가 들어가도 넉넉합니다. 이 메인 욕실과 거의 비슷해요. 아니 길이, 기장은 이 폭이 조금 좁아서 그러지 기장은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샤워기 잘 돼 있고요. 샤워기도 무광으로 잘 돼 있습니다. 요렇게 젠다의 선반이라든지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잘 돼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현장 이 호수 설명 다 드렸고, 나가서 간단하게 마무리 해 드릴게요. 간단하게 마무리 해 드릴게요. 여기는 인천시 서구 마전동에 위치하고 있는 현장이고요. 생각보다 어, 가격대도 괜찮고요. 집 크기도 넉넉하고 실입주금도 잘 맞힐 수 있는 현장입니다. 지금까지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고요. 그리고 저희 사이트 여기 새로 개설했으니까 이쪽 사이트 들어가시면 많은 집들을 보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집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